자, 주일 말씀 제목은 꿈 계시를 깨달아라 이런 얘기 해주셨죠. 그리고 주일 말씀에서 자기 소원이 이루어지는 방법, 동시성으로 해주신다. 옛날 걸 잘 알아야 된다. 그런데 돕는 방법이 동시성으로 하긴 하는데 옛날에 해주셨던 그 방법으로 하긴 하는데 차원은 높여서 한다. 이런 말씀 해주셨죠. 자, 그리고 꿈에 대한 계시 얘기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잖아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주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십니다. 이게 계시예요. 내가 말했어. 야, 너 뭔 말을 해. 말은 사람끼리 하는 건 말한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실 때는 말씀하실 때 이거를 계시하신다 이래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신다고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줄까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은요, 쓸데없는 건 안 하십니다. 다 쓸데 있는 것만 해요. 목적이 있는 것만 해요. 하다못해 하나님이 비를 한 방울 땅에 떨어뜨려도 이게 쓸데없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게 땅에 들어가서 열매를 맺고 뭔가 유익한 일을 하기 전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가 한 말씀을 하시면 목적이 있다니까요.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목적이 있어요. <laughs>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무식한 인간이 하나님을 알게 만든, 알게. 그래서 왜? 나도, 나도 하나님처럼 되라. 나도 하나님처럼 돼서 잘 살으라고. 지구 세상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고 하늘나라 와서 또 영원히 천국의 삶을 살으라고. 그래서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꿈을 줘서 우리에게 계시를 주십니다. 성경, 오, 요번 주일 말씀에 보면은 뭐 요셉이 꿈꾸는 건 뭐 너무나 유명한 얘기고 감옥에 가서도 끊임없이 꿈을 꾸고 꿈을 해몽을 했죠. 재능이 꿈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바로왕의 꿈을 풀어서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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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의 계시를 줘가지고 이 요셉은 결국 총리 대신이 되기까지 하잖아요. 자, 그리고 또, 어, 예수님 아버지 요셉도 꿈을 꾸죠. 예수님 아버지 요셉. 요셉이 꿈을 꿔요. 어떤 꿈을 꿔요? 그 왕이, 왕이, 음, 요셉과 아기 예수를 해치려고 하니까 네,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빨리 애굽으로 피해라. 이렇게 애굽으로 피해라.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을 가잖아요. 그러니까 꿈을 주시는 이유는 계시, 꿈 계시를 주시는 이유는 뭔가 목적이 있어요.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게 하려고.
어떤 큰 사고가 날 건데 사고가 안 나게 하려고. 그러니까 계시를 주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잘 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성경에 보면은 이 솔로몬도 솔로몬, 솔로몬도 솔로몬도 일천 번이나 제사를 드렸을 때 꿈에 나타났죠, 하나님이. 그래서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잖아요. 그래서 최고 복을 받았어요. 꿈, 꿈을 통해서. 요셉도 꿈속에서 어, 복을, 어, 총리 대신이 되는 꿈으로 했고, 예수님 아버지 요셉도 꿈 계시를 받아서 죽음에서 피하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동방박사에게도 하나님이 꿈으로 계시하셨죠. 헤롯왕 만나지 마라. 헤롯왕하고 이 동방박사하고 만날 약속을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동방박사 꿈에 나타나서 동방박사야, 헤롯을 만나지 마라. 그냥 돌아가라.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 꿈에 이렇게. 아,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유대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줬죠. 자, 이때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막 잘 모르고 헷갈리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근데 이때 빌라도 총독이 누가 죄인인지 모르고 있을 때 빌라도의 아내, 빌라도의 아내가 꿈을 꿉니다. 이 사건 여러분 들어보셨죠? 다시 잘 봐봐요, 우리 같이. 빌라도 아내가 꿈을 꿔요. 꿈. 그리고 빌라도에게 이 아내가 사람을 보내서 말을 합니다. 예수는 죄가 없어요, 여보. 여보, 예수, 저 사람은 죄가 없으니까 예수에게 죄가 있다고 하는 자들이 다 죄가 있는 자들이에요, 여보. 저 예수를 처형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빌라도 아내가 꿈을 꾸고 와서 빌라도에게 말을 해요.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를 죽이지 말라고 꿈 계시를 받아요. 누가? 빌라도 아내가, 부인이 꿈 계시를 받아요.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를 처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영원히 후회하고 그 예수, 예수님을 그냥 유대 제사장들에게 십자가에 매달라고 니들 원하는 대로 해라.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제사장들에게 내주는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빌라도의 아내가 꿈 계시를 받았었어요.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꿈 계시 얘기하고 있어요. 선생님도 꿈에 예수님이 나타나서 붓을 주셨죠. 이제 붓이 없다. 이것이 마지막 붓이다.
나 예수가 그리는데도 너 선생도 그대로 따라 그려라. 예수님 말씀, 마지막 말씀, 마지막 사람이다. 자, 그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예수님이, 자, 이게 꿈에 나타나서 하셨다 그랬어요. 꿈에. 자, 예수님이 선생님 꿈에 나타나서 붓을 주셨죠. 예수님이 그리는 대로 선생도 똑같이 그려라 하죠.
네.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서는 이게 그대로 나랑 똑같이 따라해라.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똑같이 따라서 할 수 있어요? 이게 잘 안 되잖아요.
못해요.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이게. 자, 봐봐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예수님이 하시는 거 보고 똑같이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어떻게 했냐면 선생님은 거지, 미친 자, 각종 정신병자들, 창녀들까지 선생님도 그런 여자들도 만나서 전도했잖아요. 이렇게 신경 쓰고 잘해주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항상 성경을 보면서 생각하는 게, 아, 이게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어렵구나. <laughs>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어렵구나. 똑같이 따라해, 똑같이 따라해, 똑같이 따라해. 이 똑같이 따라하는 게 돼요, 안 돼요?
네.
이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게 안 되더라고요. 자, 아무튼 지금 선생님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수님한테 꿈 계시를 받았던 장면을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꿈은, 꿈은 뭐다? 극비를 전해주기도 한다. 그래서 선생님 어머니가 선생을 두고 꾼 태몽이 있었죠. 태몽. 태몽. 선생님 어머니가 꾼 태몽에서 월명동 옛것을 허물고 새롭게 하나님 전을 건축했다. 꿈에서. 꿈에서. 자, 이런 영몽이라고 하죠. 영몽. 영몽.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 계시예요. 그러니까 영몽은 꾸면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꿈 계시. 이게 영몽이에요. 이걸 꾸면 이거는 잊어버리지 않아요. 기억이 납니다. 확실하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내가 이게 혹시 얘가 못 알아들을까 봐 영몽인 경우에는 하나님이 꿈을 두 번씩 꾸게도 해요. 두 번씩. 자, 영몽은 계시다 그랬어요. 그리고 꿈대로 되니까 낙심 말고 기도해라. 자, 그리고 봐봐요. 또 중요한 말씀이 이 꿈도 여러분 영계예요. 꿈 잘 꾸는 것도 이거 영계, 혼계죠. 영계, 신령한 사람이 꿈을 잘 꿉니다. 영계의 꿈을 중하게 여겨라. 어떤 꿈은 평생, 평생의 운명을 좌우하는 계시도 있다. 자, 여러분 꿈 계시를 받거나 천사의 계시를 받거나 하면 잊어버려요?
음.
안 잊어버려요?
이 사람이 잊어버려요.
잘 안 잊어먹어요.
잊어버려요. 꿈 계시를 받아놓고 아니면 천사의 음성을 듣고 이걸 잊어버립니다. 왜냐면 이게 한번 하나님의 계시를 받잖아요.
영몽은 안 잊어먹어요.
아, 근데 어째 계시가 계시가 즉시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이렇게 한참 있다 이루어지는 계시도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머니가 꿈꿈 이거 태몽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월명동을 다시 대, 어, 개발하게 되고 이런 거, 성전 건축하는 거 이런 거 선생님 어머니가 태몽을 꿨다고요. 그럼 이게 몇 년 뒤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십 년대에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사십오 년생이신데 구십오 년에 이루어졌다고 쳐봐요. 대충 따져서 오십 년 뒤에 일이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영몽, 꿈 계시, 하나님 계시를 받으면, 자, 요셉도 요셉도 아버지 엄마 그 해달 별이 절하는 꿈을 꿨잖아요. 요셉도 그 꿈이 꿈 계시가 몇 년 있다가 총리 대신이 돼요? 삼십 년 있다가 돼요. 삼십 년. 그러니까 여러분 꿈 계시가 됐든 하나님 뭐 천사의 계시가 음성의 계시가 됐든 특별 계시가 됐든 뭐 아무튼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면 잊어버리면 안 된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자기가 꿈 계시를 받아놓고 천사의 계시를 받아놓고 삼, 사십 년, 오십 년이 지나니까 이걸 잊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거 봐봐요. 어떤 꿈은 평생의 운명을 좌우하는 계시도 있다 이거예요. 그 꿈 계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음.
봐봐요. 요셉이 해달별이 절하는 꿈을 꿨어요. 근데 감옥에 가서 죽도록 고생하죠. 이성의 누명을 쓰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그 꿈 계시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를 잘 되게 해주셔. 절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절대 사랑해야 돼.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돼. 하나님께 더 충성해야 돼. 이게 꿈 계시를 받았어도 한참 있다 이루어지거든요. 꿈 계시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저는 이 말씀이 되게 놀랐어요. 평생의 운명, 평생의 운명을 좌우하는 계시도 있다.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선생도 어떤 자가 꿈에 보여서 깨우쳐 준 것을 선생님이 행했어요. 행했어요. 근데 봐요. 수십 년 동안 원하고 기도한 게 때가 돼야 이루어진다니까요. 자, 우리는, 우리는 기도하면 기도하고 꿈 계시를 받으면 막 즉시즉시 뭐가 금나와라 뚝딱 도깨비 몽망처럼 뚝딱 뿅뿅뿅 막 뭐가 되는 줄 알아요. 휴거 됐다 그러면 막 뿅뿅뿅 갑자기 부자가 됐다. 휴거 됐다 그러면 뿅뿅뿅 자기 영이 막 하늘나라고 막 갔다고 내 영이 신령해져서 <laughs> 영계를 막 보고 이러는 줄 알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수십 년이 걸린다고요.
이 굉- 선생님도 봐요. 선생님도 꿈에 보여서 깨우쳐 꿈에서 깨달은 걸 행했더니 수십 년간을 원하고 기도한 것이 때가 돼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이렇게 주십니다. 하고 날 것을 꿈으로 미리 보여주기도 한다. 자, 또 중요한 말씀은 꿈 계시를 귀하게 여겨라 하시면서 꿈에 하나님을 본 것도 뭐다? 실체로 하나님을 본 것이나 같다. 자, 내가 꿈에서 예수님을 만났다. 이거 진짜 예수님을 만난 거랑 똑같다고요. 내가 꿈에서 성령님을 봤다. 그럼 이거 실제로 성령님을 본 거랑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시를 잘 중요한 줄 알아야 된다. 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잘 봐요. 은밀한 것들, 자, 중요해요. 은밀한 거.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계시를 줄 때 말이에요. 막 떠버리고 사탄도 다 눈치채게끔, 저 옆 사람도 다 눈치채게끔 이렇게 계시를 줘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한테 계시를 줄 때는 아무도 모르게, 사탄도 모르게, 옆 사람도 모르게, 엄마 아버지도 모르게 은밀, 중요한 단어예요. 은밀하게, 은밀하게 계시를 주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잘 봐요. 예수님이 메시아였다 이것을 예수님 엄마 아버지는 알았었어요?
몰랐었어요.
몰랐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모릅니다. 내 부모도 모르게 하나님은 은밀하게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은밀한 것들을 성령과 함께 꿈의 연계로 보여주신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고 말씀 듣고 깨어있고 이게 생각이 살아있어야 돼요. 은밀하게 온다니까요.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봐봐요. 하나님의 계시가 올 때 영, 그러니까 아주 아주 세미한 느낌으로 오는 거예요. 느낌. 은밀하게 오는 거예요. 그거를 자기가 기도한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이렇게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영성이 막 크게 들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막 꿈에 막 자, 그리고 아까도 요셉의 아버지처럼 애굽으로 피해 있어라 이렇게 확실한 영몽을 꿈에 듣겠지만 그건 메시아 예수님의 생명에 관한 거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극적인 꿈 계시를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 꿈 좀 꾸게 해주지. <laughs> 뭐 이렇게 알려주지. 이렇게 하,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확실한 영몽이 바꾸어지냐면 그렇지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이 꿈 계시 이런 것도 은밀하게 온다고요. 자기가 기도하고 간절히 구하고 이랬을 때 꿈 계시도 받게 되는 거예요. 자, 은밀한 것을 성령과 함께 꿈의 연계로 보여주신다. 또 중요한 건 뭐냐면 꿈으로 계시를 받아도 뭐가 필요하다? 해몽, 해몽, 해몽을 잘해야 된다.
해몽을 못하는 게 문제고 꿈을 잊어버리는 게 문제예요. 해몽을 잘해야 돼요. 꿈 계시 해몽 잘하려면 성경의 비유를 배우면 꿈 계시 뭐 거의 다 풀어요. 성경을 배우면 꿈 해몽 다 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깊이 해야 깨달아진다. 자, 그리고 계시에서 또 중요한 말씀 나오네. 성경대로 꿈에 보이기도 하지만, 아, 아, 다시 꿈, 성경대로 꿈에 보이기도 하고 이 계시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현실이랑 맞아야 참 계시다. 현실이랑 맞아야 된다. 현실, 계시를 받았는데 현실이랑 안 맞잖아요. 그럼 이건 잘못 꾼 꿈이에요. 그리고 꿈을 꿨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죠? 해몽을 못하는 거 있죠? 그러면 여러분 꿈을 꿨는데 이게 해몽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 봐야 돼.
기도해서 기도를 어떻게 해요? 기도를 하나님, 저희 꿈 이런 거 꿨는데 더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이 꿈 계시 해몽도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꿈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알 때까지 하나님께 계속 해달라고 그래야 돼요. 아니면 성경 속에서 답을 찾든지. 이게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이게 해몽이 안 되면 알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다시 기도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 이거 말고 또 꿈 계시 외에도 사람을 통해서 해주는 것도 있고 직감, 영감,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게 해주는 것도 있다. 자, 그리고 예전에 계시자들을, 자, 여러분 계시자들 많이 있었죠? 계시자들을 통해서 계시한 것도 다 맞다. 귀하게 여기고 절대시하고 믿고 자라라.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방법, 아까 꿈 계시했는데 이 성경, 성경, 저는 성경 계시를 제일 좋아해요.
아멘.
성경 특별 계시의 말씀이다. 성경을 읽으면 저마다 차원대로 합당, 합당한 말씀으로 깨닫게 되고 성령님이 깨닫게도 해주신다. 자, 좀만 더 볼게요.
아멘.
이거 주일 말씀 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중요한 말이에요. 중요한 말입니다. 잘 들어봐요. 세상에서도 공부하는 자가 많이 공부하면 많이 알죠. 그럼 많이 행하게 된다. 많이 배운 자는 많이 알고 많이 행한 자는 많이 얻는다.
아멘.
인생은 무지하다. 모르니까 중요한 말이에요. 모르는 만큼 행하지 못하고 무지로 지옥에도 가게 된다. 근데 알면 아는 만큼 행해서 황금천국으로 간다. 이 뒤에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자, 이, 이거, 자, 제가 생각나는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꿈 계시가 됐든 감동, 직감, 영감, 만물 계시, 성경 특별 계시 이렇게 받잖아요. 받잖아요. 근데 이런 걸 잘 받으려면 내가 많이 배워야 돼요. 내가 안 배우면 내가 몰라. 성경도 몰라. 배운 게 없어. 그러면 계시가 잘 안 받아져요. 그래서 많이 배우는 거죠. 자, 제가 여기서 해드리고 싶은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잘 봐요. 세상 지식은 세상 지식, 예를 들어서 뭐 영어를 배우고 국어를 배우고 수학을 배우고 어떤 학문, 과학을 배우고 배운단 말이에요. 세상 지식은 배우면 세상 지식은 배우면 몇 년을 써먹어요?
여기
백 년 뭐 많이 배워봤자 뭐.
세상 지식은.
<laughs>
그렇죠. 내가 세상 지식을 배우는데 내가 박사를 받는데 막 서른다섯, 마흔 살까지 해서 박사를 받았다고 쳐봐요. 마흔 살까지 박사를 받았어요. 경제학 박사. 예를 들어서 경제학 박사를 내가 마흔 살에 받았어. 일찌감치. 그럼 내가 경제학 박사를 받은 거 몇 년 써먹어요?
뭐 아무리 많이 써먹었다 삼십 년뿐이 못 써먹고.
그죠? 아무리 많이 써먹어봤자 칠십 살까지 삼십 년 써먹으면 엄청 많이 써먹는 거죠. 자, 그죠? 그런데 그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하늘나라의 것은 그러니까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는 거잖아요. 계시를 배우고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 지혜를 배운 거는 지구 세상에서 다 써먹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계시, 하나님 말씀은 원리 원칙이에요. 이치예요. 세상 돌아가는 원리 이치. 그러니까 이걸 어디서든지 써먹어요. 내가 공부하는 데도 써먹고 예술하는 데도 써먹고 경제에도 써먹고 가정활동에도 써먹고 다 써먹어요. 하늘 지식은 내가 노가다 일하러 노동하러 가서도 써먹고 내가 하나님 지식과 지혜는 배우면 평생을 써먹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님 지식은 영계 가서 또 써먹어요.
영계 가서도 쓰고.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야, 이거 진짜 좋다. 세상 지식은 배워봤자 써먹어봤자 몇십 년이에요. 근데 하나님 지식과 지혜는 지구 세상에서 써먹고 백 년 써먹고 영계 가서 영원토록 또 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지식이 원리 원칙을 이치를 배우는 거라서 너무 좋아요. 이치를 배우는 거라서. 그래서 지금 말, 좀 전에 말씀 주신 말씀에 많이 배우면 많이 아는 만큼 많이 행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안 배우면 모르면 몰라서 행하지 못하고 지옥에 간다 그랬죠. 자, 그래서 오늘 주일 말씀은 꿈 계시를 깨달아라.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전해주신단 말이에요. 그거 너무너무 꿈 계시도 중요하고 만물 계시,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계시, 성경 계시 이런 거 있죠. 학문, 지식을 통해서도 계시를 주십니다. 모든 계시, 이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모든 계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는 내 운명을 좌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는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는 당장 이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먼 훗날 이루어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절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아주 귀하게 여겨야 된다.
아멘.
자, 오늘 주일 말씀에 나온 계시에 대한 거 조금 더 같이 함께 복습을 했습니다. 주일 말씀. 자, 우리의 할 일 있죠? 자, 우리가 하는 핵폭탄 기도, 핵, 핵, 핵입니다. 작지만 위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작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핵적인 기도를 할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하는 핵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핵적인 정말 사탄을 박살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받고 하나님의 소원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여러분들의 핵적인 기도를 할게요. 주를 모시고 온 지구 세상에 영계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기도를 우리가 함께 할게요.